자, 태조는 어, 왕건인데 이 왕은 뭐 너무 중요하니까 키워드가 필요합니다. 어, 태조의 키워드. 태조는 구백십팔 년부터 구백사십삼 년까지가 재위 기간이에요. 오른쪽에다 재위 기간 써놓으시고, 음, 태조 하면 딱 떠올라야 될 키워드가 뭐냐? 바로 정력의 화신이에요. 태조는 뭐의 화신? 이 정력은 지금 여러분들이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 정력이 맞습니다. 그 정력입니다. 고등학교 애들 가르치면서 하고 싶어서 죽을 뻔했는데 공무원 와서 원 없이 하고 있습니다. 정력의 화신. 응? 고등학생들은 이걸 할 수가 없어요. 어? 여학생들이 가서 엄마한테 얘기하거든요. 엄마, 왕건은 정력의 화신이래. 국사 선생님이 누구니? 뭐 이렇게 전화. 음. 여러분들은 적어도 집에 가서 엄마한테 얘기를 안 하죠. 해? 정력의 화신. 어, 와이프가 스물아홉 명입니다. 음, 제가 결혼한 지 올해로 십구 년 차인데요. 내년 이십 년이 되는데 제가 십구 년 동안 살면서 느꼈던 거를 가지고 얘기를 좀 해보면 와이프는 영 점 오 명이 적당합니다. 영 점 육이 넘어가면 힘듭니다. 음. 왕건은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음. 경의를 표합니다. 한 명도 이렇게 힘든데 와이프가 스물아홉 명이었으면, 아, 저 같으면 뭐 이건 저건 진짜 태풍 솔릭보다 더 무서워요. 음. 자, 근데 이거를 이제 중석이가 이렇게 농담으로 정력의 화신이다 이래서 말장난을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여기서 우리가 좀 내용을 확인하셔야 돼요. 자, 왜 이 정력의 화신이 왕건의 키워드냐? 왕건은 원래 호족이었죠. 근데 호족이었는데 왕이 됐단 말이에요. 그럼 호족들 중에 왕건을 지지하는 호족도 있었겠지만 왕건을 지지하지 않는 호족도 있었겠죠. 그럼 왕건을 지지하지 않는 호족들은 나도 왕건처럼 한번 왕이 돼봐야 되겠다 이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을 융합시키는 것이 태조의 시대적 과제였어요. 그러니까 호족을 어떻게 융합하느냐. 그럼 제일 호족을 쉽게 융합하는 방법이 뭐예요? 그렇죠. 이거는 결혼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스물아홉 명의 와이프가 왕비가 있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스물아홉 개 지역의 호족과 연합했다는 뜻이에요. 결혼을 통해서. 아, 물론 호족과 결혼한 건 아니죠. 호족의 딸과 했겠죠. 그죠? 아, 씨, 이게 동성혼이구나 이러면 큰일 나요.
그러면 안 됩니다. 호족의 딸과 했겠죠. 그 정도는 뭐 이렇게 센스 있게 넘어가셔야 돼. 지금 이해되셨죠? 어, 그러니까 왜 태조를 중석이는 정력의 화신으로 키워드를 잡았을까? 그게 바로 호족 융합책. 이게 태조의 정책 중에서 가장 중요해요. 음. 자, 그리고 태조의 업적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민생 안정책이 밑에 나오는데요. 자, 일 번에 취민유도라고 쓰세요. 음, 그 빈 공간에다 쓰시면 됩니다. 취민유도. 어, 이 취민유도는 한자 그대로 풀이하면 백성에게 취할 때 도리가 있게 해라 이 얘기예요. 백성에게 취할 때, 그러니까 거둘 때 도리가 있게 해라. 그럼 이건 세금을 경감시켜 주는 겁니다. 음, 이건 세율 경감 정책이죠. 그리고 옆에다 뭐라고 쓰냐면 십분의 일로 낮추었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근데 수험생들이 이제 이것도 계속 질문하시는데, 선생님 원래 전세는 십분의 일 아니었나요? 고대에서부터? 맞아요. 십분의 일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안 걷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니까 이제 나라가 세워지면 십분의 일로 낮추겠다 이래요. 조선도 마찬가지예요. 조선 이렇게 했는데 조선 또 초기 때 십분의 일로 낮추겠다 이래요. 그러니까 모든 나라가 세워지면 십분의 일로 낮추겠다. 그러니까 이게 안 지켜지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서. 자, 그 다음에 흑창이 설치됩니다. 이 흑창은 고구려의 진대법이 바뀐 거예요. 고구려의 뭐가? 이거 기억나시죠? 기억 안 나면 안 돼요. 이건 뭐 삼십 분을 했어요. 진대법을. 빈민구제기구입니다. 춘대 춘합제? 그쵸? 어, 춘대 뭐? 이 말도 기억나세요? 음. 흉대 풍납도 되죠. 음. 그리고 이 흑창은 성종 때 되면 의창으로 이름이 바뀝니다. 의창은 뜻이 뭘까요? 음, 의로운 창고 이런 뜻이에요. 의로운 창고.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해 준 게, 주는 게 의로운 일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왕권 강화책입니다. 관료 조직이 정비돼요. 태봉의 관제. 태봉이 뭐예요? 후 고구려의 마지막 이름이죠. 그 다음에 신라와 중국의 관제를 합쳐서 음, 구등급으로 만듭니다. 원래 태봉의 관제가 구등급이었죠.
후 고구려의 관증이에요. 관쟁함. 그리고 삼국을, 후삼국을 통일한 이후에는 십육 등급으로 음, 바꿉니다. 통일 이후 십육 등급으로 바꿨다. 그러면 어, 여기에다 라인을 이렇게 해놨는데 요게 뒤집어져서 나온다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관료 조직이 십육 등급으로 출발해서 통일 이후에 구 등급으로 바꾸었다, 바뀌었다 이러면 틀리는 거예요. 처음에 뭐로 출발해서 통일 이후에 뭘로? 음, 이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공무원 시험의 디테일은 숫자에 있다. 음, 공무원 시험의 디테일은 숫자에도 있다. 숫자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정계라는 책이 있어요. 정계. 음, 그 다음에 계백요서, 이런 두 책을 저술을 했습니다. 이 두 책은 관리들의 규범집이에요. 그러니까 관리들이 지켜야 될 도리 이런 거, 신하들이 지켜야 될 도리 이런 거, 국왕을 섬기는 자세 이런 것들을 써놓은 책입니다. 이게 우리 고대에서 배웠던 뭐와 비슷하냐면 성덕왕 때 백관잠이라는 게 있었어요. 음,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호족 세력의 통합과 견제책입니다. 음, 호족 세력의 통합과 견제. 자, 어떻게 호족 세력을 통합했는지를 보는데 지금 저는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종으로 이렇게 계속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은 점이 가로로 찍혀져 있어요. 음, 그거 감안해서 필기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통합책부터 좀 볼게요. 정략결혼 이십구. 자, 뭔지 알겠죠? 어, 정략결혼 이십구. 왕건 형님입니다. 진짜 제 입장에서는 정말 너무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눈으로 확인해 보시죠. 이게 처갓집이에요. 처갓집 한 바퀴 돌면 전국 일주하는 거죠. 한 바퀴 도는 거 아니에요? 자, 자, 그 다음에 사성정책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자 뜻 좀 보시죠. 사성이 뭘까요? 성을 주었다 이 얘기죠. 저게 줄사자니까. 그러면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까 전에처럼 얘기하면 호족인데 얘가 왕건이 봤을 때 좀 이게 애가 좀 이게 통합해야 될 애야. 근데 결혼하려고 그랬더니 딸이 없어. 그럼 얘랑, 얘랑 할 수는 없잖아.
저질이야, 씨. 그러니까 어. 원래 저질이 재밌는 거야 좀. 이, 이 친구는 할 수가 없으니까 이럴 때는 넌 이름이 뭐니? 그럼 이중석입니다. 그러면 아니야, 넌 앞으로 왕중석이야. 왕시성을 주는 거죠. 이러면 결혼을 하지 않고 뭐를 할 수 있어요? 족적 결합을 할 수 있죠. 같은 친족 집단으로 묶어버리는 거예요. 왕시성을 하사하는 겁니다. 결국 이 두 개는 뭐를 하는 것이다? 족적 결합을 하는 거예요. 친족으로 다 묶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친족으로 딱 묶이는 순간 뭐가 안 돼요, 잘. 배신이 안 되죠. 배신하기가 어렵잖아요. 음. 이게 왜 호족 통합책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 다음 중패비사입니다. 한자는 쓰지 마시고 오른쪽에다 쓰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한자로 중패가 폐물을 무겁게 해라. 이게 폐물을 무겁게 해라. 폐물을 무겁게 하라는 거는 만약에 어떤 호족이 공을 세우면 뭘 많이 주라는 거예요. 그죠? 포상을. 친구분, 여기 정중앙 서 있는 분 고개 들어야지. 어, 그렇게 앉아 계시면 반칙이야. 어, 경고입니다. 어. 이게 폐물을 무겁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공이 있거나 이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돈을 많이 주는 거예요. 상금을 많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비사는 이 사자가 무슨 사자예요? 말씀 사자죠. 친구분 여기 보셔야 돼. 어, 좋은 말 할 때 손 내리고, 성인분 그렇게 하시면 안 돼. 어, 내가 당신이랑 동갑이 아니야. 어, 이렇게 기분 나쁘잖아 또. 사자는 말씀 사자예요. 그러니까 이 비자는 무슨 비자예요? 낮출 비자죠. 그러면 폐물을 어떻게 하고 무겁게 하고 말을 낮춰라. 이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잘하면 돈도 많이 주고 포상을 많이 해주고, 잘못하면 말을 하지 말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잔소리는 하지 말고 포상은 후하게 해줘라 이거죠. 이게 사실은 그 어떻게 보면 회사나 이런 데서 오너들이 직원들을 다루는 방식이어야 돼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중석이 잘한다. 그럼 뭐, 아, 뭐, 뭐, 이 교수 뭐 잘하고 있어요. 뭐 이런 거 하면 안 돼. 알겠어? 뭐 하면 돼? 돈을 주면 되지.
그렇잖아. 뭐 맨날 그냥 만날 때마다 손을 붙잡고 어? 뭐 고맙다고 그러고, 고마워, 고마우면 돈을 줘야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저기 성인분들이니까, 그냥 우리 직장생활 하면 직장에서 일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업무 성적이 잘 나와서 사장님이 뭐 이렇게 했어. 그러면 뭐, 뭐 어, 우리 직원들 뭐 어, 우리 회사를 가족같이 생각해 주죠. 그, 그런 개소리 하지 말고. 중폐비사입니다. 중폐비사. 자, 호족 유화 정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호족을 회유하는 정책이죠. 근데 감이 좀 잡히죠? 중폐비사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그 저기 뭐야 대학 다닐 때 선배들 보면 이거 거꾸로 하는 사람들 있죠. 그렇죠? 비폐 중사. 어? 말 졸라 많고 술값 같은 거 낼 때 더치페이 하자 그러고. 그런 선배들이 싫어하는 거야. 어떤 선배가 좋은 선배야? 쓱 와서 야, 형이 계산했다. 그러고 그냥 나가면 돼. 앉아있지 말고 제발. 그 앉아가지고 씨알 내가 뭐 일 학년 때는 이런 소리 하지 말고 씨, 병신같이 씨. 잘 생각해야 돼. 그래서 쓱 내주고 나가는 거야. 맛있어? 이런 하지 마. 씨. 그 다음에 중앙관직도 수여해 주죠. 중앙관직을 수여해 준다는 것은 뭐, 무슨 뜻일까요? 중앙 관료가 되는 거죠. 우리 그때 매핑할 때 왕건을 도와줬던 호족은 뭐가 된다? 어, 중앙 관료가 된다. 이 관직을 수여해 주는 거죠. 관직을 수여하면 뭐가 또 따라가겠어요? 그 관직에 맞는 토지가 주어지겠죠. 음, 이걸 역분전이라고 해요. 나중에 토지제도 할 때 배웁니다. 음, 역분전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본관제라는 게 실시가 돼요. 본관제. 본관제는 토성제라고 하는데, 우리 여러분들 이런 말 들어봤죠? 본관이 어디세요? 이런 말 들어봤어요? 음, 저는 전주 이씨예요. 그럼 전주가 본이죠. 그렇죠? 그러면 그 앞에 지명이 붙는 거 있죠? 그게 태조 왕건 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경주 최씨. 앞에 경주가 붙죠. 그게 토성이에요. 토성. 음. 그러면 이거는 만약 예를 들어서 우리 친구분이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드는 겁니다. 뭐 경주 김씨다. 그러면 경, 이 김씨인데 경주에 살고 있어. 근데 앞에 본관을 경주로 붙여줬어. 그러면 이 경주 지역의 일정 정도의 지배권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향촌사회의 지배권을 부분적으로 인정해 주는 겁니다.
본관제 이런 것들이 다 통합책으로 음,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정략결혼, 사성정책, 중폐비사, 중앙관직 수여, 본관제 실시.